커큐민 효능 부작용. 카레가 노란색을 띠는 이유는 주재료인 강황 속에 함유된 폴리페놀 성분 중 하나가 커큐민 때문이에요. 이미 세계의 10대 푸드 중 하나로 널리 알려졌으며 항산화 작용 또한 뛰어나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 효과를 보기 위해서 섭취하시는 분부터 항암과 항염뿐 아니라 항균과 알츠하이머 치료, 지방 분해 효과를 보기 위해 다목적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1. 살균과 소염작용. 커큐민은 염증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사이토카인을 제대로 잡아 염증을 감소시킴으로써 면역력 향상에 도움을 주면서도 염증 부분의 치료가 된다고 해요. 소염진통제의 역할과 같기 때문에 퇴행성 관절염이나 류머티스 관절염이 있는 분들이 복용하면 효과를 볼 수 있어요. 2. 항산화 효과. 커큐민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줄여줘요. 또 SOD라고 불리는 초과산 이온을 산소와 과산화수소로 바꿔주는 효소를 포함하고 있고 GSH라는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을 포함하고 있어 피부 미용과 노화 방지, 뇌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3. 황반변성 치료. 신생혈관의 생성을 막아주는 기능이 있어 중년 실명 원인 중 1위인 황반변성 치료에도 루테인과 더불어 효과가 있어요. 4. 치매 예방. 강황은 항염작용을 통해 노화로 인한 뇌세포의 염증 발현을 억제함으로써 뇌세포의 손상을 방지하여 치매를 예방하는 효능이 있어요. 또한 강황을 주기적으로 복용할 경우 나쁜 기억을 지우는 효능도 있다고 알려져 트라우마 극복에도 일정 부분 도움이 돼요. 5. 심혈관계 건강. 강황에는 항산화 성분으로 유명한 폴리페놀이 함유되어 있어요. 폴리페놀은 혈관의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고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의 손상을 막아 동맥경화를 예방하고 심혈관계 건강에 도움을 줘요. 6. 간 기능 강화. 강황은 간에서 담즙 생성을 자극하고 담낭이 담즙을 소화관으로 방출하도록 해요. 담즙은 식품 내 지방의 분해와 소화를 도와줘요. 강황은 심장병의 주요 원인인 혈관 내피 기능 장애 위험을 줄여줘요. 혈관의 암벽인 내피가 제 기능을 하도록 도와요. 부작용. 커큐민은 안전한 영양소에 속하지만 고용량을 장기간 복용하는 것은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간혹 커큐민을 먹고 속이 좋지 않은 사람의 경우에 가스가 차거나 속이 쓰림 등의 불편함이 생길 수 있으나 흔한 부작용은 아니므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하네요.